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타고난 천성이 착한 닭띠. 나 사람들을 어, 많이 주변에 두고 조금 가끔 가다가 마음이 아파서 또 내 일처럼 도와주고 어, 이렇게 힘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남의 어려운 일을 부탁받으면 자기 일같이 생각하고 막 대신 이렇게 일을 하기도 하는데 그러다가 상처를 많이 받아요. 본인이 좋으면 아주 그냥 쪽쪽쪽 빨아먹고 본인이 싫으면 아주 그냥 일 분도 못 참는 게 저는 닭의 성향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나 생활력이 강하고 교대술도 아주 뛰어나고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기술은 어, 있으니 또 잘 이용하면 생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닭띠들이 참을성이 너무 많아서 잘 견뎌내서 병을 키우는 경우도 있더라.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남의 눈에는 화려해 보이지만 또 내면에는 근심 걱정이 숨어 있는데 겉으로 드러내 보이지 않습니다. 생활력이 아주 강한 이 이 닭띠들 최선을 다해서 나 이렇게 살아가는데 어, 기유생 자체가 올해 어, 하반기에 우울증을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출도 커지고요. 주변 때문에 또 돈 나갈 일이 있다. 또 무리한 어, 투자하지 아, 않는다면 무탈할 수 있어요. 열정적으로 일하는 기유생 닭띠가 앞날만 내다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현재를 고수하고 미래를 내다봐라. 그러면 괜찮다. 사업은 금전은 상승되는 게 일월생 팔월생이에요. 그리고 실직 이에 오는 사람이 삼월생 구월생이고 또 이별 이혼수에 오는 사람이 오월생 팔월생 구월생이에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좀 이 세치열을 좀 이렇게 신경 써서 한 번 더 신경 써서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물 들어오는 닭띠 나이 월생 출생일 며칠이냐는 찾아오시면 더 세세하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제가 봤을 적에 이 그 육십 어, 일곱, 어, 정유생이 조금 리더십도 좋고 성공의 운이 들었지만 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좀 살았으면 좋겠고 좋아하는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게 답이고 또 스트레스 관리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하반기입니다.
건강적으로 조금 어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고요. 소소하게 다퉈도 애정이 깊어지고 서로 배려를 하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금전 또 이렇게 어, 사업운이 상승하는 분이 음력 삼월, 음력 오월생이에요. 다 금전 손재 나는 사람 아우 슬퍼. 다 음력 유월, 음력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이 어, 쪽집게 보살은 금전 손해가 크게 날 수 있으니 어, 제가 봤을 적에는 어, 어, 한 발 양보하시는 게 맞고, 또 이별, 이혼, 아, 다 늙어서 황혼이혼이라고 하죠. 일월, 팔월, 구월생은 이별할 수 있고 황혼이혼할 수 있고 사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옆에 있을 때 잘하시라. 일월생, 팔월생, 구월생은 올 하반기에 큰 이별이 온다. 우울증이 온다. 가슴치고 통곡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우리가 그 살아가면서 다 몸 건강한 게 최고예요. 그죠? 칠십구 살 을유생 닭띠. 어, 제가 봤을 적에는 지병이 생기지 않게 음, 운동하시는 게 좋고, 또 우울증 생기지 않게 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이분들이 아홉 수라서 올해 조금은 어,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몸으로 인해서요. 하는 일은 잘 풀리지만 몸이 조금 없는 질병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가벼운 산책과 함께 내가 내, 에, 나, 나가시라는 거죠. 다 새로운 어, 일을 모색해 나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못 나가는 분도 있죠. 아, 제가 봤을 적에는 부동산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은 오월생, 팔월생은 부동산 매매가 쉽게 됩니다. 다 마음의 평화 찾고 주변 사람들 내 주장만 앞세우면 옆에 사람이 다 떠나요. 자식도 떠나고. 그래서 내 주장만 너무 앞세지 마시고요. 또 마음도 몸도 답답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 주장만 앞세우면 본인도 지치고 내 고집을 내세우면 주변 사람이 자꾸 어, 사라지기 때문에 나이 먹어서 소홀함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끼고 우울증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쪽집게 보살은 다 어, 내가 내 울타리 안에서 어, 못 나가는 개구리 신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각별히 조심하시고 친구 떠나 벗님 떠나 늙을 말년에 조금은 고통스러울 수 있으니 지금부터 조금 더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배려를 많이 하시고 눈으로 보고도 알고도 속아줘라.
여유를 가져라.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나 어, 오십오 세 기유생, 나 육십칠 세 나 정유생, 팔, 칠십구 을유생 닭띠 어, 하반기에 너무 일 욕심, 너무 돈 욕심 너무 내다 큰 어려움 올 수 있고, 또 새로운 어, 연애는 복잡하게 삼각관계에 엮일 수 있으니 쪽집게 보살은 사람을 조심하라는 말과 함께 다 세심한 어, 어, 일을 좀 하시는 분들, 좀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은 그래도 올 하반기 팔월 넘어가면서부터 저는 솟구친다고 봐요. 그래서 어, 닭띠들이 올해는 더럽게 고생을 하지만 쪽집게 보살은 팔월 이후에는 그래도 좀 풀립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엄청 풀려요. 올해 삼십 킬로미터로 달렸다면 내년에는 구십 킬로미터 달릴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 갑진년을 맞이해서 목과 목이 나란히 병립이 되기 때문에 기세가 왕성해지고, 그동안 창업을 미뤄왔거나 망설였던 분들 아이디어 계획한 일이 있으면 내년에 마음껏 펼쳐봐라. 득지할 수 있는 기회이다. 아무리 자신 있다 하더라도 원칙과 정도를 벗어나면 오히려 실패할 수도 있으니 남의 말만 잘 믿고 가시는 분들, 생소한 일에는 지금부터 함부로 뛰어드는 것보다는 심사숙고하고 반드시 선배나 경험자들 또 이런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받으시고 지혜와 조언을 바탕으로 진행하면 어, 내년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팔월 이후로 진짜 끝발 날려요. 그런데 신용과 어, 신뢰가 무너지지 않았다면 어, 제가 봤을 때는 덕인도 있을 것이고 기인도 나선다. 그래서 팔월 이후로 내년 일월, 이월 달까지는 닭띠는 끝내주게 좋아요. 아셨어요? 새로운 길이 모색이 되고 새로운 일이 어, 또 이렇게 들어오고 또 팔월 이후로 새로운 사람이 들고 귀인도 들어서 좋은 일이 아주 많다. 거의 다 왔으니 조금만 참아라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박겠습니다.